살 거 많아. 같이 어. 나가야 돼.
아, 살 거?
다 못 들어.
어딜, 뭘, 마트?
마트. 응.
가자. 아휴.
다행이다. 그래도 오빠 일찍 와서 같이 갈 수 있네.
마트 어디로 갈 거야?
아, 저 가야지.
응?
어.
마트 가자.
왜?
콜라 살 거잖아, 콜라.
마트는 콜라 없어?
아니, 저, 제가 콜라가 그 큰데, 어, 이, 이 리터, 아니야, 이백팔십 원인데 크기가 일 점 팔 리터랑 이 점 오 리터인가 이렇게 커, 되게 커.
싸다고? 아니, 별로 차이 안 나.
완전 빅 사이즈.
아니 콜라를 싼 데를 찾아가는 거야?
어, 아끼려고 기름 쓰고 더 가자고?
내가 사야 될 게 마트에 더 많아, 거기가.
아니, 근데, 는 그, 그게 없어. 빅 사이즈, 그 큰 이 점 오 리터짜리인가? 그 이 리터 넘는 게.
작은 거 두 개 사면 되잖아. 아니, 내가 계란이랑 살게 저기가 더 좋다니까?
저런 걸로 싸우고 있는.
저런 걸로 싸울 수 있어.
에이. 마트에도 계란 있어. 그냥 들어가.
아, 운전을 나올 때 이제 내가 해야겠어.
아니,
돈 버는 사람들 입장에선 저게 조금이라도 아끼려고.
아니 싼 데 있는 걸 아니까.
어?
아,
몇 리터야, 이거? 이거 봐. 얘는 이렇게 작은 거밖에 없단 말이야. 이렇게 큰 게 없어.
작은 거 사도 여러 개 사면 되잖아. 지금 자주 사는데.
아니, 그냥. 아니, 여러 개 사면 김 빠져. 이렇게 딱 한 개. 그냥 큰 거.
아니, 이 집 진짜 재밌다.
봐봐. 가격이 이천오백 원. 저거, 근데 되게 웃긴 게, 이거 봐라. 콜라가 이게 얘는 이천오백 원이고 얘는 작은 건데 이천칠백 원이다. 얘가 특가야. 할인이야, 할인. 특가.
아니 짜증나기 시작했어.
착하다, 착하다.
아,
동공지진. 약간 눈으로만 말했어.
그러니까 듣고 싶지 않다는.
계란. 계란 여기 있어, 여기.
어. 뭐 살까?
했다가.
왕란 살까, 왕란?
어?
왜 왕난 안 돼?
아니, 이거 사.
이거 사자, 이거.
이거 특란, 그냥.
아니, 아니, 이게 왕란이야.
아니, 똑같은 계란인데 얘는 육천삼백 원이고 얘는 사천구백팔십 원이면 나는 육천, 사천구백팔십 원짜리 사지.
아니, 별로 가격 차이도 안 나. 이거 뭐 먹던 거 그냥 먹어.
천, 천삼백이십 원.
이거 먹어, 이거.
천삼백 계산했어.
알았어, 그거 사, 사.
이거 먹어. 어, 좀 나와서 그러지 마. 좀 얼마 한다고. 우리만 먹어. 애들도 먹지, 사면 다.
어, 저거 진심인데?
저 진심이지.
계란이 똑같이 흰자 있고 노란자 있고 똑같은데.
아니, 사이즈 얘기지. 왕은 큰 거지. 배부르겠죠.
우리만 먹어. 애들도 먹지, 사면 다.
휴지도 사야 돼, 휴지.
휴지 사, 휴지.
진짜 어떻게 이 이후에 또 얘기할 거 생각하니까 너무 무섭다.
야, 난 누구 편을 들어야 되냐?
어휴.
어, 자꾸 눌러봐.
아니, 딱 봐봐라.
딱 들어.
얘 한번 눌러보고 얘 한번 눌러봐봐.
아이, 안 눌러봐도 돼. 알아.
안다고.
싸도 딱 가격이 저렴해도 딱딱하게 말려 있어야 돼. 그게 좋은 거야, 진짜.
아니, 그래서 이거를 휴지를 뭐 과일도 아니고 이렇게 눌러보고 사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아, 나는 휴지를 눌러보는 사람을 처음 봤어.
휴지를 눌러보고 사요?
휴지를 왜 눌러봐?
나는 항상 눌러보고 사. 응?
아, 그렇게 마트 나와서 돈 돈 돈 돈 좀 하지 마. 왜 그래? 그냥 사.
그래.
알았으니까 사람들 있는 데서 좀 그만 좀 얘기해. 응?
저 리얼이다.
지금 약간 입 안 다물고 얘기하셨어.
리얼이야.
말, 말, 입 많이 안 벌리고. 그만 좀 얘기해.
알았으니까 사람들 있는 데서 좀 그만 좀 얘기해. 응?
아니, 사람들 눈에서 돈 돈 하는 거는 안 창피해? 무조건 싼 거, 싼 거. 아, 싸니까 사자. 안 필요해도. 남편도 그런 걸 알아요. 뭐 조금 몇백 원 저렴하고 몇천 원 저렴해서 뭘 샀는데 굉장히 손해본 경우가 많아요. 좀 창피했던 적도 많고 사실은 너무 뭐 막 싼 거 싼 거 그러니까 같이 다니기 싫죠.
알아요. 근데 남편 마음도 너무 잘 알아요.
그치, 돈이 없으니까, 맞아.
그러니까 같이 안 가야 돼.
아이가 있어요, 없어요?
맞아.
아이 둘이, 둘이요.
싸워.
같이 안 가야 돼.
난 그냥
둘이지?
어, 나도.
나왔을 것 같아요. 처음에 정말.
아까 가져왔던 그거 아니에요? <laughs> 조금.
다 흘렸어.
아, 맛있어.
아, 왜 침대에서 먹어?
침대에서 먹어서.
오빠, 오빠,
응?
이거 오빠가 가져왔어, 초코.
초코팔?
먹고 있어?
응?
금방 안에 소리만 듣고.
먹고 있어?
왜?
왜?
왜 그래? 직장에서 가져온 거잖아요. 왜?
가져왔잖아.
왜?
이제 침대 위에서 먹지 말라 이거지.
갑자기 안 씹어. <laughs> 들키고 난 다음에.
아니, 왜 근데 침대에서 먹어?
아, 저기 가루가 어디든 떨어져요.
어, 떨어지니까, 맞아.
정말 저거 털려면 전체들 갖고 나가서 여기다가 해야 돼.
아!
이게 왜 여기 떨어졌냐?
초콜릿이 붙어서 이렇게 닝기적거려서
맞아.
묻어.
녹아.
먹으니까 떨어지지. 먹으니까 떨어지지.
<laughs> 야, 야, 상하이죠?
야, 이 집 진짜 재밌다.
<laughs>
집에 있는 오랑우탄 같지 않아요? <laughs> 정말.
먹으니까 떨어지지.
아, 너무.
왜 침대? 봤어, 뭐 그저, 그저께 빠른 거 봤어, 못 봤어?
흘릴 수 있지.
그래.
내가 내 집에서 초코 하나도 그 못 먹냐? 초코 하나도 그 못 먹냐?
아, 진짜 너무하네, 정말.
오, 오, 화냈어.
못 먹냐? 못 먹냐?
못 먹어?
아, 아니, 왜 침대에서 그러냐고. 그니까 비켜봐. 아니, 뭐 하루 이틀도 아니고 진짜 왜 그래, 애들같이. 이제 애들도 안 찾는다. 비켜봐. 아, 밟았어, 다. 그리고.
다 치우잖아.
애들이 똑같이 따라해.
아.
먹는 거 갖고는 저거 뭐라 그러는 거 아니다, 진짜. 되게 어?
아, 다른 거는 내가 뭐라고 안 하잖아. 초코 좀, 응? 하지 말라니까. 근데 나는 그거 하지 말라면 먹지 말라는데 굳이 굳이 먹는 이유도 궁금하다.
와, 결혼하면 저런 거예요?
여기 막혔겠다, 초코바이.
애들 시간 남았나?
삼십사 분인데 지금?
응, 갈 때 됐어. 아유, 놀래라.
아, 지금 나가라고 하는 거야?
네.
아이 데리러?
아, 이제 누웠는데. 이제 다리 폈는데.
어떡할래 그래? 애들 오면 더 못 피는데?
잠깐 누웠는데. 갔다 올게.
어.
그래.
그래.
일하고 들어와서.
여기서 좀 드시라고요, 여기서.
맞아.
어유 제대로 잘하네, 계란말이 하는 거.
아까 산 그 계란이군요.
이야. 선생님 저 정도면 요리 잘하는 거죠?
네네.
네.
아니, 생선과 고기가 다 나와?
오,
와. 잔치날이네, 이날.
생일이다, 생일 오늘.
가방 벗고 손 씻어야지. 가방 벗고 손 씻으세요.
아야와.
엄마.
아, 아이 오니까 또 아내분이 저렇게 밝아지신다.
여덟 살 조윤우 똑똑박다입니다. 아이고. 귀여워. 형 다섯 살 귀여운 조현우입니다.
현우, 현우 이거 현우 좋아하는 깍두기. 너무 막 너무 커.
어? 알았어, 아빠가 생선 발라줄게.
너무 커, 너무.
응?
두부? 아니. 두부 안 먹어?
눈이 아파하겠네.
생선이 아파하긴 생선이 맛있다고. 엄마가 이렇게 잘 구워줬는데 맛있게 먹어야지.
아니, 저렇게 잘 차려 먹으면 이래야 되겠다.
아니, 저걸
먹어. 현우 스스로 먹어.
꼭꼭 씹어.
응? 먹자.
나 다 먹을 거야, 땡겼네.
응, 먹어.
정말?
응, 국물도 같이 해서 먹어.
김치 그렇게 큰 거 먹으니까 그렇지.
나 짜증
설마.
뭐 하는 거야?
나 짜증 못 먹은 게 알아?
아, 햄?
왜?
남자들 햄 좋아하니까.
왜?
응? 나?
응.
아, 뭐, 먼저 먹어.
뭐 하는데?
아, 저 햄 좀 거치 구워서 먹으려고. 저 햄 좀 거치 구워서 먹으려고.
어?
아니, 반찬이 저렇게 많은데?
오?
이상하게 꼭 그런다니까. 그러면 애들은 또 그걸 먹으려고 그러잖아.
햄 굽는다고 지금?
어, 어.
아니, 눈치 없이 저렇게 힘들게 준비했는데 옆에서 햄 구워 먹어?
그냥 먹어.
애들 먹고 있어.
반찬 저렇게 많은데. 현우 가서 밥 먹어.
가서 먹고 있어. 응?
반찬 지금 저렇게 차렸는데 지금 햄 굽는다고?
아니 그...
또 맞았어, 또 맞았어.
맞을 짓을
아니 매 맞는 남편이네. <laughs> 지금 한 등짝 스매싱 다섯 대 맞았어.
잘랐는데 그냥 금방 줄게.
햄만 먹어 그럼. 다른 거 먹지 마.
아, 저러면 아내는 서운해하겠다.
아니 아까 낮에 누가 에스엔에스에다가 햄 구워서 밥 먹는 사진 올렸는데 진짜 그때부터 먹고 싶었어. 계속. 집에 가서 꼭 구워 먹어야지 구워 먹어야지 계속 하고 있었거든.
같이 먹으려고 했으면 좀
근데
그냥 좀 먹어주는 성의라도 보여라.
내 말이 고, 음식을 저렇게 했는데.
진짜 야, 울겠다.
낮에부터 먹고 싶었던 거 좀 생각하고 있다가 좀 먹어야지 먹어야지 하고 참고 있다가 집에 와가지고 딱 먹으려고 하는데.
반찬 없을 때 먹어도 되잖아.
아니 진짜 먹는 거 갖고는 좀 뭐 모두 뭐라고 하는 거 아니라고 그러는데 진짜 어떻게 그냥 좀 좋아가지고 먹겠다고 하면은 조금 그냥 넘어가 줄 수 있지 않아?
그럼 미리 해달라고 하던가.
그걸 왜 했냐고.
저렇게 자기가 해먹는 데니까 반찬이 그렇게 많은데도.
조상기
야, 진짜 먹는 거 와 너무 좋아한다.
진짜 눈물 난다, 야. 아이고, 참 못 먹게 한다고.
또 혼나, 또 혼나.
어이, 참.
맛있어?
아 진짜.
어머, 그러면 고기도 안 먹고 뭐도 안 먹어.
그렇지. 저게 문제라는 거야. 응.
아까 김치도 그렇게 잘 먹고 잘 먹었던 앤데.
윤우도 햄 먹고 싶어? 아빠가 죄인이네, 아빠가 죄인이야.
죄인이네.
아니 왜 저걸 애들 앞에서 못하지?
많이 있어요. 종종 있고 본인이 좋아하는 거를 꼭 해야 되고 먹고 싶은 걸 꼭 먹어야 되고 그렇다 보니까 저도 주부지만 그렇게 뭐 한상 가득 차릴 때도 있지만 못 그럴 때도 많잖아요. 그럴 때 좀 먹어주면 좋잖아요. 먹고 싶었어도 조금 참아줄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나는 내가 지금 먹고 싶으니까 네가 뭘 차렸던 난 지금 먹어야 돼.
부인이 훌륭하네.
이렇게 저는 받아들여지는 거죠.
그 먹고 싶은 거를 왜 내 집에서 <laughs> 내가 왜 내 집에서 그것도 그거 햄 쪼가리 하나도 못 구워 먹냐는 게 저는 또 제가 뭐 드리고 싶은 말씀인 거죠. 그 햄에 대해서 제가 딱 드리고 싶은 말씀은 저는 오늘 정말 햄이 먹고 싶었습니다. 저는 오늘 정말 햄이 먹고 싶었습니다.
나는 포기할 수 없어.
저 단호함.
와, 햄 타온다, 햄 타와.
저거는, 야, 저건 인간의 정말 순수한 본능, 욕구를 표출한 거예요.
아, 그게 예를 들어서 내가 불고기가 먹고 싶었다 해서 재현은 불고기를 구웠으면 나도 이렇게 뭐라 그러진 않을 거예요.
예. 예?
나는 정말 부인은 나쁜 사람이고 너무 희생하는 남편한테 남편의 배려가 없다고 생각했어요. 근데 부인이 아이들이 오니까 생선과 계란과 된장찌개와 김치와 무슨 볶음 하나가 더 있었고 딱 해서 딱 그 저기 탄수화물, 지방, 단백질, 영양소 맞춰서 자연식으로 잘 만들어 놨어요.
소고기 볶음, 불고기. 탄단지. 어.
네네네.
햄이 먹고 싶으시죠? 혼자 조용히 구워 먹으세요. 애들이 햄 구워 놓는 순간 아무것도 안 먹어.
맞아.
아.
왜냐하면 인스턴트 식품이란 게 나쁘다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애들한테 그게 젓가락이 제일 먼저 가. 그냥 본인 욕심은 뭐 나는 얘기 안 해요. 어른이 자기 먹는 건 상관없는데 그거 딱 갖다 놓는 순간 엄마가 해놓은 나머지 반찬보다 햄이 애들이 젓가락이 가게 돼 있지. 그게 잘못됐다는 거야.
아니, 그게 아니, 지금 포인트는 아이가 햄을 먹는 그런 것도 중요하지만 아내가 지금
어. 어. 그치, 아내 마음.
그 얘기 하시는 거예요, 지금.
아니, 그니까.
그거는 중요하지 않아요. 그건 어른이니까.
아니, 아니지, 아내가
열심히 열심히 차렸는데
아내가 이렇게 정성스럽게 차렸는데 굳이 지금 이 순간에 그거를 먹어야 되겠냐는 거야.
아니 햄은 다 먹고 또 나머지 다 먹으면 되니까.
아이고, 여자들은 다 똑같은 생각이야.
전에 얘기를 했어야지.
아내가 막 생선, 불고기 뭐 그렇게 차린 거에 밥 두 공기에다 햄까지 다 먹을 수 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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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다 먹는다.
아니 먹을 수 있지만.
아니 나는 조상기 씨
분위기라는 게 있잖아요. 지금 이 순간에 일어나서 이 분위기를 깨서 햄을 구워야겠냐고 지금 그 상황에서.
아니, 얘기 들어봐요. 아니, 아니. 나는 조상기 씨 입장을 너무나 공감하는 게 우리 아들이 저렇거든요.
아.
제가 반찬을 막 이렇게 여러 가지를 해놨는데 저기 주방에 가갖고 햄을 딱 보여. 엄마, 야, 너 뭐해? 그러면 엄마 나 햄이 먹고 싶어 이러는데 제가 아, 반찬이 이렇게 많은데 이- 이렇게 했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아 그래도 햄이 먹고 싶어. 그러면 저 아무 말도 안 해요. 왜? 본인이 이 반찬이 있는 거 내 눈으로도 보고 다 먹을 거지만 햄이 아까부터 먹고 싶었잖아.
아니 근데 그 아들이잖아요.
아니 그런데 지금 조상기 씨는 햄이 아까부터 먹고 싶었잖아.
네.
그러니까 이 햄, 내가 그렇게 일하고 와가지고 쪽비 하나 먹고 햄 하나 먹고 아 먹고
아유, 햄이 뭐라고.
지금 이해하신다는 생각이시죠?
싶어.
조, 조상기 씨.
내 집에서 내가 먹고 싶어.
아니 근데 그게 아들, 어, 아들 입장이지만
그래, 그래.
네.
제가 조상기 씨랑 똑같은 행동을 하는 친구 그 남편을 알아요. 그래서 걔가 요리를 잘하는 애예요. 음. 정말 열심히 해갖고 막 만들어서 거의 다 됐어요. 그리고 와서 이렇게 본대요. 라면 끓여라. 이걸 하면 이걸 정말 냄비를 뒤집어 엎고 싶다는 거예요.
그럼.
이 뜨거운 걸.
그리고-
그게 너무 그러니까 자기 자체가 다 부정당하는 느낌이래요.
부정당하는 어. 느낌이고 그리고 사실 살림을 하는 아내는 그 밥을 차리기 전에 오늘은 뭘 올리고 뭘 올리고 뭘 올리고 뭘 올려야지 생각을 한단 말이에요.
그리고 냉장고도 보고.
그러면은 냉장고를 보고 생각을 해요. 그 만약에 조상기 씨가 얘기를 하고 했었더라면 음. 오늘 메인 디시였던 불고기를 빼고 햄을 올릴 수도 있는 상황이에요.
음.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게 햄을 먹어서 뭐라 그러는 게 아니라 미리 커뮤니케이션을 했었더라면 아 근데 그러면은
아, 미안해서 말을 못 한다니까.
아니 미안한데
미안해서 이제 옆에서 거먹은 거예요.
아니 솔직히 아, 내가 눈치가 좀 없어요.
네.
아 눈치 없어요?
네, 눈치가 좀 없어요.
몇 살이에요, 올해?
예? 마흔여섯입니다. 마흔여섯입니다.
아유, 원래가요.
아 요리 연구가 요리 연구가. 어.
어르신들 있죠. 제, 죄송합니다만 어르신들이 뭘 하나 먹고 싶다 생각을 하면 그걸 끝까지 며칠 뒤에도 해드려야 끝나.
아, 어르신들이.
예, 어르신들이요.
그건 맞는 얘기.
머릿속에 꽉 차 있어가지고.
아, 진짜요?
아, 그럼 오늘 이거 먹어. 그러면 그냥 드셔.
근데 그 다음날 그거 또 줘. 또 줘. 얘기를 해요. 아, 지금 마흔여섯 살에 뭐 이렇게 햄이 먹고 싶다고 그렇게 밥상에 어, 와이프가 이쁘게 다 차려놨는데 그걸 또 가서 굽고 아유, 욕먹어 싸.
아니, 보기보다 어르신이에요. 보기보다 어르신입니다.
아, 그래.
아니, 심정은 잘 알겠는데 저는 이해할 수 없는.
어. 아까 왜냐면 초코과자부터 혼자 너무 분노를 했거든요. 아, 그거 그게 어.
아니, 열심히 일하고 자기가 먹고 싶은 거 물론 미안한 마음은 가지고 있어. 그런데 만약에 아까 엄마 입장에서 얘기하셨잖아요.
먹으면 어때?
안쓰러워. 그리고 그런 부분을 와이프가 고사한 거 알아요. 음. 아니, 놀면서 먹고 싶은 게 아니라 그거 집에서 좀 흘렸다고. 그리고 그 햄 좀 밥 먹을 때 나 햄 먹고 싶어서 그래. 그리고 미안해 하잖아요. 등짝 스매싱 맞으면서도 미안해 하잖아. 아이한테도 미안해 한다고 얘기했잖아. 그게 무슨 이렇게.
박수홍 씨, 그건 잘못된 생각.
예?
예? 저는 웬만하면, 저는 웬만하면 남자 편이에요. 왜?
예.
나도 남자이기 때문에 내, 내 생각이 있지만.
네.
집은 당연하지.
어, 아내 편이세요 지금?
이 집은 나 혼자 쓰는 게 아니잖아요.
맞아.
내 아내가 있고 내 자식이 있잖아요. 아니 진짜로 방, 내 방이 아니잖아요. 아내랑 같이 쓰는 방이잖아. 어. 내가 거기서 눕잖아. 과자 먹는 게 뭐라 그런 게 아니라 떨어뜨리잖아요.
그렇지.
음. 내 차에 자식들이 못 떨어뜨리면 화 안 내요?
맞네요.
화나서 똑같은 거예요.
치우라 그러지.
조상기 씨가 가족을 위해서 일하는 거는 전 너무너무 멋있어요.
형 오늘 사백 개
너무너무 멋있고 좋아. 공동체잖아요.
맞아요.
어? 애들이 좋아하는 햄, 애들이 좋아하면 같이 먹을 수도 있어. 햄이 나쁘다는 건 아니야. 나쁘다는 건 아닌데 만약에 애들 해놨는데 엄마, 엄마 나 라면 끓여줘. 안 배울 것 같아요? 배워요. 이 부분은 조상기 씨가 정말 난 바보 같아.
아니 그리고 사실 아까 뭐 돈, 거기 가서 특난이냐 왕난이냐 천삼백이십 원 계산한 그 초코 과자를 흘려서 거기다 묻혀갖고 무슨 그 애똥같이 그렇게 꺼멓게 묻으면 그거 빠는 값이 더 더 들어.
정말 한심하다고 생각해요. 말이 안 되지.
내 말이
더 들어요.
더 웃긴 얘기는요.
네.
아내가 아내가 작가분이랑 통화할 때 그 콜라 뭐 이백 몇십 원 아끼느니 전기 좀 잘 끄고 물 좀 안 틀고 나갔으면 좋겠다고.
맞는 얘기지.
아까 그 마트에서는 아내분 말투가 굉장히 퉁명스러웠고 음. 되게 짜증스러웠어요.
그럼.
근데 이게 계속 그게 유지가 된다면 굉장히 제가 봤을 때 아이들 보기에도 안 좋고 말투가.
당연하지.
그 부부 사이에도 안 좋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오히려 그 몇 푼 아끼는 것 때문에 두 사이가 투닥하는 그 짜증스러운 분위기가
그럼.
아니, 어.
만들어지는 것보다는 차라리 좀 더 매끄럽게 지내는 게 훨씬 효율적일 거예요. 부부관계나 가족관계에서.
당연히.
나는 그 부분에서 그게 너무 안타까웠어요.
아니, 제가 연기자로서 풍족하게 잘 벌 때 이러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나 지금 저 마음
아, 이해는 해, 이 말은 이해는 해.
어. 나도 이해는 해. 나도
아니, 하루 하루 내가 버는 금액이 막 그런 거 있잖아요. 그런 거 아이를 키우면서 분유값, 기저귀값 그런 거를 알- 그런 걸 세상 물정을 알게 되면서 세상에 조금이라도 저렴하고 될 수 있으면 가성비 좋은 걸 사고 싶다는 그런 마인드로 약간은 바뀌었어요.
아니, 근데 여자 입장에도 저도 마트 가가지고 어떤 게 저기 최근에 나왔고
그게 통-
비교하게 되지.
오래 어떤 게 좀 더 저렴하고 질이 괜찮은지 저도 많이 봐요.
다 보지. 그렇지, 다 보지.
이왕이면은 비싼 거는 싼 게 비지떡이라고 비싼 게 좋을 수 있지만 그래도 주부들은 이렇게 이렇게 보니까 상기 씨 입장에서는 내가 하루에 이십만 원, 삼십만 원 여기에서 쓰는 거 다음은 천오백 원, 뭐 오백 원이라도 아낄 수 있으면 아끼려고 그냥 보는 거지 뭐 이게 그냥 어, 싼 거 먹이려고 하는 게 아니니까.
제가 저런 경험을 결혼 신혼 초에는 누구나 해요, 남자들은. 같이 살면 자기가 원래 경제권을 갖고 있기 때문에 음. 왜 아내가 이런 걸 더 싼 걸 살 수도 있고 더 좋은 걸 찾아보지도 않았지? 이런 생각을 하게 돼요, 남자들은요. 근데 맞아요. 일을 하고 갔는데 그러, 이런 상황이 벌어지면 난 누굴 위해서 이- 돈을 벌고 있는 거지? 나는 왜 돈 벌러 왜 나가지? 이 생각이 들어요.
나 내 얘기 하나만 할게요.
궁금한 게 뭐냐면요. 저희도 똑같이 아이를 키우고 저희도 똑같이 일을 하고 저희도 똑같이 해요. 근데 제가 먹는 초코를 흘린 걸 저희 남편이 치워줘요? 아니에요. 제가 치워요. 저는 조상기 씨한테 궁금한 거는 본인이 만약에 먹었어요? 그러면 본인이 치워요? 아니잖아요.
아니요, 저는 제가 치우기도 해요. 근데 가 조금 제 구강 구조상 그렇게 많이 흘리지 않아요.
치우기도 해요?
아이들이 더 많이, 아내가 더 싫어하는 이유는 냉장고에 초코 갖다 놨을 때 제가 흘리는 것보다 아이들이 그걸 달라고
애들
흘릴 거를.
자꾸 졸라가지고 줘봤어요.
맛있거든.
근데 너무 많이 흘려요, 아이들이.
난리가 나요. 얼린 거는.
그게 정말 싫은 거고, 어, 제가 햄을
잘 알아.
햄.
구워 먹은 적 있어요.
네네.
근데 그렇게 저기 브이씨알 볼 때처럼 아주 진수성찬이지 않았었어요. 어? 아, 정말 진실은.
그러니까.
속상한 거야.
그러니까.
오랜만에 진수성찬 차렸는데
네.
그러니까.
굳이 햄을 굽냐고.
그러니까.
차라리 없을 때 구워 드시라고요.
저는 오늘 햄이 정말 먹고 싶었습니다.
네, 그냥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그러니까 결혼을 하고 나서는
제가 눈치가 없었나 봐요. 정말 죽일 놈이에요, 제가.
결혼하고 나서는 저는 저하고 저희 남편이 그냥 한 팀이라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팀이라고 생각을 해야지 내가 내 집인데 내 맘대로 하면 어떻게 뭐 무슨 상관이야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되면은 그때부터 싸우기 시작을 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물건을 하나를 보고 이거를 하나를 사용을 한다고 해도 이 테이블을 나만 사용하는 게 아니잖아요. 내 남편도 사용하고 내 아이들도 음. 사용하고 그러니까 우리가 조금 더 합리적이게 일을
아니 근데 불편하면 못 살아요.
아니 근데 그게 팀이라고 생각하고
그래도 예의는 서로 간에 예의는 지켜야지.
그럼.
제 말이 그 말이에요.
저는 이런 느낌이 있어요.
아니 배려는 왜 조상기 씨만 하냐고.
저도 아내한테 이런저런 불만 있을 때 나는 내가 사랑하고 좋아하는 아내, 아, 그 정도 그냥 내가 치우고 내가 그냥
그치. 저런다 저런다. 그럼 아내분은 뭐가 돼 지금?
아니 그럴 때 이해하고 넘어갈 수 있다고 생각해요. 가족이고 그냥 식구고 남편이고 아내고. 근데 아니 그게 그렇게 뭐 좋아하는 사람이 좀 흘리고 좀 그러면 그냥 넘어가 주면 안 되나 그런 생각도 들 때도 있어요.
아니, 쟁반을 갖다 주든가.
저기요, 저기요.
네.
자, 정말 너무 그 이 목이 메어가지고서는 어, 그 얘기에 아무리 그렇다고 해도 물론 음, 이렇게 결혼을 하게 되면은 같이 공동체가 되고 그렇죠. 팀워크를 이루어 산다는 얘기 맞아요. 서로 양보하고 이해해야 되는데 그런데 그 순간에 자 아내는 아이들의 모든 것을 위해서 거기에 맞춰서 하는 거를 당연한 거라고 생각하는데 아버지는 무조건 그걸 따라줘야 되는 거야. 그런데 봤을 때 그래도 남자가 내가 가장으로서 정말 뼈 빠지게 뼈골 빠지게 땀 흘려가면서 그렇게 해서 일을 하면서 가족을 먹여 살리기 위해서 일을 하는데 내가 그거 정말 먹고 싶은 초 하나 어? 그리고 그 햄 먹고 싶을 때 나도 우리 손주들이랑 같이 먹거든 저녁을. 그러니까 손주들 때문에 우리 며느리가 싫어해. 어. 햄을 내가 이렇게 얘기하려고 그러게 되면 그러면 내가 솔직한 얘기로 내가 햄을 먹고 싶을 때는 손주들하고 같이 안 먹을 때 그럴 때 내가 얘기를 하는 거야.
햄을?
하는데 어떻든지 간에 그 모든 것을 내가 다 이렇게 종합해서 봤을 때 나는 우리 저기 조상기 씨 마음을 충분히 이해해. 음. 어, 그렇게 해서 그러니까 앞으로 조금 만들어 먹고 흘려도 괜찮아.
그러니까.
먹고 치워.
예. 그 예전에 정말로 그 이런 일이 그 브이씨알로 보신 게 일이 그 전에 재차 여러, 번 있었는데 아내가 그거를 참고 얘기를 안 하고 있었다가 음.
여러 번? 오빠 여러 번 있었어.
어느 순간에 제가 반찬을 정성껏 차려놨는데 냉장고에 있는 카레를 꺼내서 먹은 적이 있어요.
카레 삼
아니요, 그, 그 전에 먹었던 카레.
없다는 게 맞네. 아,
저, 제 딴에는 냉장고에 물 마시려고 꺼냈는데 그 카레가 거기서 남아있는 게 또 이제 아니
어떡해. 쳐다보고 있어.
안 먹으면 상할까 봐.
아까운 거예요. 이렇게 또 안 먹게 되면 이게 버리게 될 것 같고.
아니, 그럼 여기 이것도 식은 반찬이 되는 거잖아.
네, 근데 그게 아까워 보여서 그냥 저는 아무것도 생각 안 하고 그냥 그거랑 같이 먹으면 되겠다 해서 먹은 적이 있어요.
아.
근데 아내가 아무 소리 안 하고 숟가락을 탁 놓고 방으로 들어가 버린 거예요.
그럴 수 있어.
그래갖고 아, 왜 저래?
서운해.
내가 뭘 잘못해서? 정말로 네. 아무것도 왜 화를 내는지도 몰랐어요. 아, 뭐야? 왜, 나 카레 있는 것도 아끼, 아까워서 먹어 치우려고 먹었는데 카레 먹은 게 왜 그러고서 몰랐는데 자기 에스엔에스에다가 이렇게 해서 차려줬는데 뭐하고 자기 속도 모르는 이런 막 그 막 하면서 욕을 막 써놓은 거예요.
아까우니까. 어.
보고 나서 아차 싶더라고요.
아, 그때 느꼈어요?
네.
다행이다.
아니 저는 정말 몰랐어요. 음. 아예 생각지도 못했어요.
남자들은 그런 거 잘 몰라.
그냥 아예 정말 그냥 아내가 서운해하겠다 차려놨는데 정성스럽게 아, 나부터부터 이걸 차려주려고 장바다가 준비했던 그
볼 수 있어요.
그치.
시간 그런 노력들이 전혀 생각도 못했어요.
계획이 다 있거든.
어.
근데 아차 싶었던 거죠.
아.
그런 거에 재차 있었던 아니 그거를 이야기를 이렇게 전달을 해주고 서운했던 걸 이야기해주다 보니까 표현을 한 거죠.
또 했잖아. 또 햄을 구웠잖아.
이렇게 정말 몰랐어요.
그래, 한 번에 화낼 뿐이 아니죠.
잠깐만요, 하나 물어볼게요.
자, 아니, 아니,
아니 잠깐 내가 물어볼게요.
아니, 햄이 뭐라고?
아니 햄이 뭐가 아니라 이게 왜 문제냐면 우리 집은 상에 올라오면 빈 접시밖에 안 나가요.
네,
김이 올라오든 햄이 올라오든 김치가 올라오든 찌개가 그러니까 싹 다 비워 나가기 때문에 이런 논쟁이 벌어질 일이
근데 우리 집은 안 그래요. 김은 항상 비워지는데.
안 그런 집 많아요.
없어.
안 그런 집 많아요.
남기나 봐.
상기 씨가 좀 참 답답한 게 뭐냐면 만약에 제가 만약에 상기 씨 입장이면 내가 먹고 싶 자기야 초코 줘.
남겨요?
물도 나는 손 하나 까딱 안 해요 진짜로. 나는 아니 저는 내가 나중에 어쩌면 찍을지 모르겠지만 나니까 내가 그렇게 하는 거지 이렇게 하진 않아. 나는 똑같이 내가 돈을 벌어서 내가 당당하게 한다는 건 좋은 얘기인데 이렇게 행동하지 않는다는 거죠.
저는 최홍림 씨니까 손 하나 까딱 안 하지.
예, 예.
요즘 젊은 부부들이 남편들이 거의 다 해줘요.
아니,
오빠랑 살면 바로 이혼할 거야.
아니 아니 자 보세요. 내가 예를 들어 돈을 똑같이 벌어와서 선상 상기 씨랑 여보 나 초코 줘 이거랑 몰래 침대에서 티비 보면서 다 흘리면서 이거 먹는 게 어떻게 나요?
근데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요.
아, 그걸 이렇게 먹는 거를 갖다가 아내가 싫어하니까는 그런 거 아니야.
그리고 나 다음에 여보 나 햄 먹고 싶으니까 햄 구워줘 이거랑 해놨는데 내가
둘 다 싫어.
둘 다
햄, 햄이랑 어떻게 낫냐고.
둘 다 싫어하니까는 그런 거지.
저는 사실은 저도 사실은 조상기 씨 같은 남편과 살고 있어요. 그러니까 아, 왜냐면 그러니까 저- 제가 저도 불만이 나오는 것 같아요.
아.
그러니까 여기서 그러니까 저희는 저희 남편은 심지어 초코 먹었어요.
어.
그러면은 그걸 가지고 뭐라고 해요? 그럼 그걸 가지고 뭐라고 한 걸 가지고 저한테 뭐라고 화를 내요.
화를 내.
야, 좀 빨면 어때? 라고 얘기하고 그리고 아. 마음에 안 드는 반찬이 나왔어요. 그러면 진짜 젓가락도 안 돼요.
어머, 나도 안 돼.
일도 안 돼요.
진짜?
자기가 먹고 싶은 반찬만 먹어요. 그냥 그걸 그대로 걷어간다고 하더라도 그걸 제가 먹는 한이 있다고 하더라도 그걸 그냥 그거를 가지고 강요를 하지 못하게 해요.
어. 없는 거구나, 아예.
그러니까 제가 그게 예?
둬요? 그걸 가만둬요?
남편분이 남편분이 일을 열심히 안 할 때도 그렇게 하셨어요?
싸우니까. 지금도 물론이고 옛날에도 물론이고 일이 잘 안 됐을 때도 물론이고 그러니까 그게 굉장히 당당해요.
그러니까, 이, 일이 잘 안 됐을 때도 그렇게 행동하셨어요?
그러니까 저는 사실은 그게 되게 불만이에요. 근데 왜 불만을 얘기를 처음엔 했었죠. 근데 못하는 이유가 뭐냐면 싸워요.
싸워.
어. 싸우니까 그냥 그리고 또 역으로 뭐냐면 저도 초코를 침대 위에 먹을 수 있어요.
그럼.
근데 저희 남편은 아무 말 안 하고 치워줘요.
음. 그러니까.
그러니까 제가 말을 못 하겠는 거예요.
그러니까 안 한다는 거지.
그러니까 그는 저를 인정해 주는데 저는 그를 인정하지 못하고 자꾸 잔소리를 하니까 너는 왜 내가 너한테 하는 행동을 인정하지 못하고 잔소리를 해?
아니, 남편은 아무 말 안 하는데 왜
라고 하니까 이제 저는 그때 이제 마음으로 이제 뭐 그 잔소리를 먹기 시작을 하는 거죠. 근데 음. 이렇게 뭔가 대외적으로 얘기가 나오면은 저도 이제 또 분노가 열이 받는 거예요.
열받지. 아직까지 구독과 좋아요 안 누르셨어요? 지금 당장 눌러주세요.